마시고 마지막 합창까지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쁜 친구들 앞에 선생님 보고요. 자, 합창해 볼게요. 준비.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봄에 피어도 꽃이고 여름에 피어도 꽃이고 몰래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모두에게 전해줄 꽃 한 마디 있어요. 양보해준 친구야 고마워 고마워. 넘어진 나를 일으켜줘 고마워 고마워. 함께해서 행복한 내 친구야 고마워. 나를 보살펴주는 엄마, 항상 나를 믿어주는 아빠 감사해요. 사랑하는 선생님 감사해요. 모두에게 전해줄 꽃 한마디.
야, 이 좋은 선물 받은 우리 부인은 누구야? 사랑한다. 크게 시작!
그대를 사랑합니다.
자, 너무나 사랑스러운 여러분 아이들에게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랑하는 선생님 너무너무 수고했어요. 우리 오늘 선생님 앞에 나와서 인사 한번 할게요. 앞에 나와서 어느 반 선생님이 제일 멋있어요? 자, 원장님 같이. 자, 우리 이편한 우리 모든 선생님들 정말 최고로 잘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아이들 너무 돌보는 마음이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수고했고 잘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차렷 인사! 그리고 오늘 이 아이를 예쁘게 길러주신 여러분 모두를 위해서 박수! 자, 제일 중요한 순서, 제일 중요한 순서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의 아이들을 어, 엄마 아빠 품으로 돌려보낼 건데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어, 이 앞에 제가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안전이겠죠. 순서대로 할 테니.